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지난 토요일은 겨울이 시작된다는 입동이었습니다. 추운 겨울이 와도 언제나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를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11월 둘째 주 어린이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어린이지구 현장 예배가 수지와 분당 양 채플에서 오픈되었습니다. 현장 예배 참석은 자율이며 온라인 예배와 병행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소망을 경험하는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블레싱 키즈가 지난 주일과 이번 주일 2주에 걸쳐 현장 예배와 온라인을 통해 진행됩니다. 블레싱을 통해 예수님을 경험하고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교육목장 온라인 부모교육이 다가오는 14일부터 매주 토요일 3주간 유튜브를 통해 진행됩니다. 1주차 자녀를 위한 하브루타 부모교육, 2주차 집콕하는 초등학생과 소통하기, 3주차 온라인 등교시대 청소년 자녀 미디어 중독 예방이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신청은 어린이뉴스 더보기란을 통해 가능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전하는 어린이들이 되길 바라며 11월 둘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